출발. 춥다 조금. 날씨가 꽤 춥네요. 지금 병원 갑니다. 사실 영국에서는 의사분들께서 거의 다가 집에서 쉬어라고 많이 말하기 때문에 오늘도 가서 딱히 뾰족한 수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의사 만나라 했으니까 오늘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집안에 있어가지고 이 날씨 몰랐다니. 돌겠네. 어우, 추워요. 추워 죽겠네. 나왔습니다. 제가 생각한 것처럼 뾰족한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오늘 제 피 압력이 얼마인지 쟀는데 제 나이 또래는 한 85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95가 나와가지고 그게 당뇨 그런 게 아닌가, 일주일 동안 그걸 좀 보다가 그게 안 떨어지면 들어와서 그 당뇨 쪽에 뭐 문제 있는지 우리 한번 알아보자 라고 하고, 그 쓰러진 거에 대해서는 좀 기다려봤다가 일주일 동안 계속 머리가 좀 팽팽 도는 것 같으면 그러면 들어와서 심장 뛰는 거 한번 그거 해보자 라고 하네요. 왜 병원은 가면 갈 때마다 문제가 있는 걸까요? 처음에는 목 아파서 갔는데 이제 목은 치료 못 받고 오히려 머리 다친 것 때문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때문에 들어갔는데 그것도 아직 안 풀렸고, 왜냐면 아직까지 그 다음에 이제 당뇨까지 있을 수 있다 하니까 참나 오래 못 살 것 같습니다. 친구가 인디언이어서 그런지 결혼식이 파티가 두 개 있네요. 그래서 티켓을 이렇게 두 개를 보내왔습니다. 같이 그냥 편지를 적었어요. 자기 손으로 적었길래 <laughs> 좀 웃겼는데 편지는 참 잘 적는 친구예요. 의사가 원래 네 나이 때 한 80 정도 돼야 되는데 니 지금 95라고. 그러니까 그거 니 콩팥 문제일 수 있다고. Diabetes sugar manage 못하면 그렇게 올라간다고.
슈가 진짜 많이 먹잖아.
그래서 내가 sugar 되게 좋아한다고. 이렇게.
케이크하고 과자 그만 먹고 과일로 바꾸자 우리.
<laughs> 다녀올게, 안녕.
This is a Northern Line train via Bank, terminating at Highbury. This station is Moorgate. Change here for Local and the Metropolitan Line.
네, 런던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지금 밤에 가고 있는 곳은요, 제가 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제가 하는 그런 일 비슷한 사람들 모아놓고 그냥 수다 떠는 곳을 자리를 마련해줬어요. 친구들을 만나고 회사 전에 같이 일하던 애들 만나서 같이 그냥 밤에 그냥 술 마시고 수다 떨러 가는 중이에요. 제가 며칠 전에 술 마시다가 기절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이라도 술을 안 마시겠습니다. 레스토랑이 따로 있네 여기에. 영국에 술 마시는 culture 이렇습니다. 그냥 다 나와서 술 마시고 있죠. 목요일밖에 아니라는 거. 금요일도 아니에요 이거는. WC Terrace 맞다. Hiya, is this PwC's meeting? It's over there. Thank you. Ooh. As well.
Please. Thank you. Only the best.
Oh yeah.
Thank you.
What the hell? 9 point. Sorry about that.